차형TV 차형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저번에도 한번 영상을 올리긴 했어요. 그때는 A6고 요거는 이제 아우디A7 45TDI 디젤 V6입니다. 연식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키로수도 이제 뭐 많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작업은 이제 냉각수가 이제 그 새서 이제 워터 펌프라든지 이제 그런 작업을 하셨는데도 또 이제 냉각수가 새신다고 오셨는데, 보니까는 이제 그 흡기 매뉴얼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 띄워놓은 거거든요. 흡기 매뉴얼도 아래쪽으로 이제 쿨러라든지 이제 히터 진공 컨트롤 밸브, 여기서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삭아요, 삭아. 이제 가스켓이나 이런 오링
진공 컨트롤 밸브가 아니라 water control.
water control valve야?
Heater control valve.
그러니까 히터 컨트롤 밸브인데,
왜 진공이 나와 갑자기? <laughs>
아니 이게 진공을 쓰니까 진공.
써봐.
요런 부분들도 이게 띄면서 부러뜨린 건데 다 삭아버립니다, 이게.
아니야,
근데 이런 부분들이 왜 그냐면, 우선 제품 설명하기 전에 대부분 이 냉각수 관리들을 잘못하셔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여름 시즌이 돌아오기는 하는데, 겨울보다는 냉각수니까 여름에 이제 꽃이겠죠. 저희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키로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5년에 한 번씩 교환하십시오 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수리비도 많이 나오고 차값도 다 싸지 않지 않습니까? 국산차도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안 고장나는 게 아니고 고장나는 걸 방지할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이런 플라스틱이라든 게 이게 경화되고 막 부스러질 정도 경화되고 하는 이유들이 가만히 있는 게 그러겠습니까? 결국은 밖에 있는 공기 때문에 그렇게 부스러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 안에 냉각수가 흘러가면서 그 냉각수에 있는 성분들이, 그쵸? 세월이 지나면서 변화가 되겠죠. 그런 게 이런 플라스틱을 갖다가 삭게 하고 망가뜨리고, 그 다음에 어떤 예를 들어 가지고 고무 재질을 갖다가 어떻게 했으면 경화시키고, 그렇기 때문에 냉각수 자체 내에는 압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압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게 뿅 하고 이제 밖으로 나와서 차주들이 돈을 내서 수리할 수밖에 없는, 그렇죠? 그런 결과가 발생돼요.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관리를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냉각수도 이제 교환할 때는 라디에이터에 있는 고꾸만 빼서 간단하게 하시지 마시고 정확하게 깨끗이 헹궈내고 자동차에 맞는 규격에 맞는 냉각수를 넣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저희가 이제 여름에도 있지만 꼭 정제수를 저희는 정제를 해서 냉각수를 교체합니다. 무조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수돗물도 나쁘지는 않아요, 대한민국은. 자, 수돗물도 좋지만은 정제수가 증류수보다 좋은 게 아니고 거의 가깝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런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우선은 여기 보십시오.
이쪽 부분이 맨 위에서 본넷을 열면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럼 얘 밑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EGR 쿨러가 달려 있습니다. 이 EGR 쿨러의 밑에 보면은 오일 쿨러가 달려 있어요. 이 오일 쿨러 밑에 보면은 또 이런 판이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요건 제가 간단하게 갈아 놓은 거예요. 이게 통통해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잘 보여? 여기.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왼쪽.
통통하죠. 위로 나와 있죠. 띈 겁니다. 그런데 자, 뒤집어 볼게요. 여기 이쪽은 안 갈았어요. 아직. 딱 붙어 있죠. 완전히. 여기 보시면 완전히 그냥 이러니 여기에 대한 예를 들어 가지고 고무 가스켓을 통과를 해서 냉각수도 셀 수 있고, 아니 오일도 흘리니까 오일도 셀 수 있고, 밖으로 여러 가지 이제 요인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특히 왜 또 여름보다 겨울에 냉각수가 왜 잘 되냐? 간단해요, 사장님. 어디 갔습니까? 부품도 있지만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고무 재질들이 딱딱해져요. 그러니까 겨울에 더 잘 새는 거예요. 그리고 차가워졌다 뜨거워졌다 열 변화에 대한 예를 들어 가지고 더 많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렇죠? 여름 만약에 30도부터 만약에 100도까지 올라간다 그래요. 엔진이. 그러면은 냉각수 계통이 100도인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영하부터 100도까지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응축과 수축이 더 많이 일어나니까 이런 부분들 경화되고 안 좋겠죠. 그리고 이 아우디 같은 차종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했지만 히터 컨트롤, 이게 이제 진공으로 해가지고 이제 열어주고 닫혀주고 하는 건데, 밸브를, 솔밸브를 이제 작동을 해서 이런 부분, 이런 밑에 부분을 세지만은 얘가 지금 삭아가지고 이런 파이프라든지 이런 데서 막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이 히터 컨트롤 밸브를 탈착을 하려면 여기 보시면은 DPF를 뜯어서 이 파이프를 뜯고 하면 위로 나오기도 합니다. 잘하면요. 근데 힘들어요. 그래서 이 쿨러 쪽을 탈착을 해야 돼요. 근데 아까도 말했죠. 쿨러에도 고무 가스켓 들어가기도 고무 가스켓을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뜯는 게 정석은 맞아요. 센터에서도 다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자, 얘가 요 안에 쏙 들어가 있어요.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요걸 꺼집어 넣으려면, 그쵸? 앞에 있는 걸 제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여기 비치고 있어봐. 이쪽에 보면은 이게 여기 붙어 있는 거예요. 바닥에. 이렇게 정확한 자세가 이렇게네요. 그러면 여기에 이게 또 붙어 있는 겁니다. 위쪽에. 그렇죠? 그리고 그럼 히터 컨트롤 밸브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쿨러 이렇게 붙어 있고, 이 위에 이제 EGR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여기 한번 안에 한번 클로즈업해서 한번 천천히.
오케이. 자, 이 오일 쿨러에는 냉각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는 말 그대로 오일 쿨러 아닙니까? 냉각수 갖고 오일을 식혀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터진다. 이 오일 쿨러가 터지면은 냉각수 reservoir tank나 보조 탱크나 이렇게 보면은 오일이 둥둥둥둥 떠지면 다른 데도 이상했을 수도 있겠지만 오일 쿨러가 터졌다. 90%는 오일 쿨러가 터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차가 다 똑같습니다, 이거는요. 근데 이 차는 냉각수만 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일 쿨러는 교체를 안 합니다. 이것도 어쨌든 갈면 비용이 또 꽤 갑니다. 가스켓만 이만큼입니다. 호수하고 갈라면. 근데 그리고 이 교환하면서도 여기 보면은 리턴 파이프라든가 이런 부분들 샀기 때문에 확인을 해서 교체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만큼이란 얘기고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싸지 않아요, 부품이. 또 이게 순정밖에 또 안 나오고 애프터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또 마무리 지면은 A7인데 이제 45TDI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는 뜯어야 된다. 그러니까 흡기 맨홀도 안쪽으로 예를 들어서 냉각수가 보이면 이 정도는 작업해야 된다라는 건 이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제가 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관리를 잘하면은 이렇게 냉각수가 세월이 지나면 다 새요. 근데 조금 더 기간을 늘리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냉각수 관리를 잘 하셔라. 그쵸? 제가 5년에 한 번씩 간다는 얘기는 pH도 너무 하강을 하고 냉각수 성분 자체가 오래되다 보면은 잊어버려요, 자기 성분을. 그래서 안 좋게 변한다는 얘기죠, 쉽게 생각하면요. 그래서 이제 어떤 플라스틱을 샀기 때문에 냉각수 관리를 잘 해라. 그러니까 수입차고 국산차고 다 똑같습니다. 뭐 경차 싸다고 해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1,000만원짜리다, 뭐 1억짜리 차리다, 다 상관없습니다. 대신 1,000만원짜리는 수리를 하면 조금 더 저렴한 거고, 1억짜리 차는 그만큼 부품이 비싸니까 비싼 거고, 그 차이입니다. 냉각수 관리를 잘해라. 그래서 여름에 저희가 한 번 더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꼼꼼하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견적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부품도 어디까지 가냐에 따라 이제 틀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대부분 보면 그리고 또 이제 작업에 대한 하는 거에 난이도에 따라서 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제 어떤 공임이 틀려지는 거예요. 그 대신 이제 이분이 센터에서 어디까지 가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센터에서 어쨌든 이 안에 히터 아까 그 컨트롤 밸브 이제 이상이 있어서 갈면 대충 이제 견적은 그분이 이제 저한테 얘기한 거는 한 180만 원 정도에서 조금 더 간다고는 얘기했습니다. 그 안짝으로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건 센터 견적은 이제 그렇게 나온다고 얘기한 거고, 제가 얘기한 거고, 그 외부적으로 예를 들어 가지고 오래돼서 파손이 된 부분이 있으면은 조금 더 들어갈 수도 있고 그 안짝으로 나올 수도 있고 하겠죠. 그건 카센터마다. 그래서 예시적으로 제가 그 부분을 이제 센터 가격은 제가 예시적으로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또 물어보신 분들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상가는 그 정도 잡힌다. 그리고 이제 시간은 대부분 이제 탈착을 하게 되면은 탈착해서 부품을 시켜가지고 오는 시간까지 하면은 평균적으로 한 3일 정도 원활하게 하면은 그 정도는 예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하고 싶으면 센터 가셔야겠죠. 거기 부품이 있으니까 뜯어서 바로 갖다가 조립해가지고 바로 하면 하루 만에 끝날 수도 있겠죠. 근데 예약하기가 한 달은 걸리겠죠, 이상. 하여튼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왜 전화번호도 있고 하니까 전화를 하셔서 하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얘기는 해드리겠습니다. 하여튼 한 번 더 여기 보시면은 요 정도 부품 저희가 이제 한다는 얘기고, 한 번 더 이쪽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그거예요. 뜯는 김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얘기하면 뜯는 김에 해줘야 될 게 있어요. 원래는 이제 흡기 쪽 같은 경우에 여기 뜯어놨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 안에 보면은 카본들이 많이 껴 있어요. 뒤집어 보면요. 그쵸? 헤드 쪽에도 이게 카본이 많이 껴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청소를 해서 올리면 더 좋겠죠? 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전화도 오고 그러네요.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또 재미난 거 있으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